안녕하세요. 보건산업진흥원의 의료기산업혁신팀의 김건호 연구원입니다. 오랜 시간 강의 들으시느라 좀 정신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앞선 결과들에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하나의 프로세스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서 많은 그 심평원이나 식약처 보위원에서 각종 제도들을 설명해 주셨고, 이에 대해서 이제 이것들을 연결하는 하나의 제도이고 이것들이 어떻게 연결되게 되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선 처음부터 이제 혁신의료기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도 뭐 상담을 많이 해보면 혁신의료기기 제도가 뭐냐, 혁신의료기기를 어떻게 지정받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으신데, 우선 혁신의료기기의 제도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제 기술에 대한 혁신성에 대한 강조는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혁신의료기기 정의처럼 이제 첨단 기술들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임상적 의료기기 때문에 임상적 안전성, 유효성을 개선할 수 있거나 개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기술 개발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혁신의료기로 지정받기 위해서는 임상적 가치에 대한 증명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한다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일반 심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식약처에서 주로 지정을 하고 계시고, 혁신의료기기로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 뭐 일반 단계별 심사나 우선 심사 등의 혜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혁신의료기기 지정 절차 보시면 아래와 같이 뭐 혁신의료기기를 뭐 의료기 전자민원에 신청을 하시게 되면 30일 이내 결과, 워킹 데이로 30일 이내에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되는데, 저희가 진흥원과 심평원 보위원이 합쳐서 혁신의료기기군 지정에 대한 것들을 지정을 하게 되고, 혁신의료기기군이 지정되면 식약처에서 혁신의료기기의 지정에 대한 적합성 여부를 평가하셔가지고 혁신의료기기 지정 공고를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식약처 홈페이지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뭐 쉽게는 구글에서 식약처 공고라고 검색하셔서 혁신의료기기 검색 또 하시면 이제 쉽게 찾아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혁신의료기기군을 이제 사전에 지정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혁신의료기기군이 이제 의료기산업법 21조에 따르면 이제 혁신의료기기군에 지정된 의료기기를 혁신의료기기 지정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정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 혁신의료기기군은 이제 크게 네 가지 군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뭐 이후에 또 첨단기술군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기술의 특성에 따라서 네 개 군으로 이제 나눠서 지정을 하고 있고요. 네 개 군에 특별하게 이제 지정 제도의 혜택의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첨단 기술군의 일부 기술에 대한 지정 혜택이 좀 다르긴 하지만 군별로 혜택이 크게 다르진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혁신의료기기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뭐 임의로 지정하는 건 아니고요. 뭐 기술 수요 조사 등을 통해서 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적으로 지정을 하게 된 상황이고, 현재 고시된 항목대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 첨단 기술군은 이제 특히 좀 10개 중분류로 나눠져 있는데 이 부분 신청하실 때 뭐 이렇게 어떤 기술을 선택하시는 건 아니고요. 이제 신청하실 때 첨단 기술군의 중분류, 우리 기술이 어떤 기술을 이제 주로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 중점적으로 자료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저희 쪽에서 뭐 진흥원, 심평원, 보위원이 같이 이제 어떤 기술을 중점적으로 사용하는지 군에 해당하는 그런 기술도 선택하게 되고요. 여기 군에 선택하게 된 뭐 혁신의료기기로는 현재까지 61개 제품이 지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반 혁신의료기기는 50개 정도 지정되었었는데 이제 통합심사랑 이제 동시에 다 지정된 5가지를 빼고 나면 45건이 지정되어 있고, 통합심사 16건 중에는 이제 일반 심사와 같이 지정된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음영 표시를 해두었는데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들은 일반 통합 같이 지정된 제품이고, 초록색 같은 경우는 이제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가 아닌 이제 일반 혁신의료기기 제도를 통해서 이제 평가위의 신의료기술로 등재된 그런 제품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제품들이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뭐 신청 자료 보시면 도움이 되고, 이런 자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약처 홈페이지에 혁신의료기기 지정 현황 공고 검색하시면 요 지정 현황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이 시장 진출 절차 앞에 다 설명해 주셨습니다. 뭐 저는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인허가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인허가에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요양급여 대상, 비급여 대상 여부 확인 신청을 거쳐서 아까 설명해 주셨지만 뭐 기존 기술이나 비급여 대상인 경우에는 바로 의료 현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신의료기술 평가 대상으로 통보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신의료기술 평가 대상으로 통보가 된다면 위의 기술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게 되고, 뭐 신의료기술 평가라는 이제 정규 트랙을 선택하실 수 있고 이제 선진 의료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나 혁신의료기술 평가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진 의료기술이라고 해서 바로 선정이 되면 의료 현장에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지만 향후 재평가를 통해서 신의료기술 평가라는 재평가를 통해서 이제 의료 현장에 뭐 건강보험에 등재되는 프로세스를 거쳐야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도 최현정 팀장님께서 설명해 주셨지만 이런 선진입 의료 기술에 대해서도 우리가 제품을 개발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신의료기술 평가 대상에 해당한다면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선택하는 게 우리가 뭐 의료 현장에 빨리 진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아까 보여주셨지만 그 네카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이제 한눈에 보는 뭐 선진의 의료기술 이런 자료들을 참고하시면 이 의료 뭐 평가위의 신의료기술이나 혁신의료기술에 대한 특징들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으니까 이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 제도가 나오게 된 도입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앞선 슬라이드를 아주 가볍게 보여드렸던 부분이었거든요. 이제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 나왔던 그 원인들은 이제 디지털 인공지능이나 디지털 의료기기 등이 이제 대두되고 있는 시점인데, 현재 제도로는 이제 과거의 제도로는 이걸 연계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연결하고 자 이제 도입을 하게 되었는데, 그런 뭐 전제 조건 중에 하나는 이제 혁신의료기기로 지정되었는데 혜택이 크지 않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지정되면 이제 비급여라도 신속하게 의료 현장에 진입하게 해달라라는 그런 의견들. 또 하나는 혁신의료기기로 지정되면 인허가 신의료기술 평가를 거쳐야 되는 장시간 소요된다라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뭐 제가 신속한 의료 현장과 평가기간 단축이라는 게 주요 키워드이긴 하지만 가장 핵심적인 파트 중에 하나는 기존 기술도 신의료 통합심사를 통해서 혁신의료기술로 지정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 기술이나 기존 기술로 분류될 경우에는 이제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나 혁신의료기술을 받을 수가 없었는데, 저희가 이 통합심사를 통해서 혁신의료기술로 연계해주는 그런 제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 통합심사 대상은 이제 저희가 모든 대상을 해드리지는 못하고 저희가 2022년 10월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혁신의료 기기군 첨단기술군에 있는 이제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술, 이제 디지털 웨어러블 기술을 활용한 비침습적 의료기기로 좀 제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기술 등의 예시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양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또 인허가를 받았거나 인허가를 동시에 신청하는 의료기기라는 조건들도 만족하셔야 하기 때문에 이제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를 염두에 두고 있는 의료기기 기업에서는 이런 조건들을 두 가지 조건들을 염두에 두셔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우리 제품이 통합심사 대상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의견을 많이 여쭙게 되는데, 그럼 저도 다시 되묻게 됩니다. 현재 어느 수준에 있으신지 저 여쭙게 되는데, 그래서 뭐 인허가를 거의 임박해 두셨다라고 하면 이제 통합심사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렇지 않다면 혁신의료기 일반 심사로 우선 지정을 받으신 다음에 이후 통합심사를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두 가지 트랙을 뭐 따로따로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를 통해서 바뀐 것들이 뭐냐라고 하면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혁신의료기기 지정하는 것, 기존기술 여부 확인, 뭐 요양급여 대상, 비급여 대상 여부 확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 혁신의료기술 평가를 이제 동시에 한다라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일반 혁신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시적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반면에 저희가 이 기존기술 여부 확인이나 혁신의료기술 평가 등은 이제 위원회 행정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뭐 매월 첫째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 일주일간 이제 공고를 하게 되고요. 이제 공고 시점이 정해져 있고, 이 부분 공고 일정도 식약처 홈페이지에 연간 그 공고 일정, 신청 일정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매월 첫째 주부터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신청을 하시게 되면 그 저희가 이제 식약처에서 접수를 하시게 되고 최종적으로 이제 똑같이 30일 이후에 결과를, 근무일 기준으로 30일 이후에 결과를 받아보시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시로 넣어 두었는데 현재 지금도 5월 신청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일반 심사랑 통합심사랑 다른 게 뭐냐라고 했을 때 혁신의료기기 일반 심사는 뭐 혁신의료기기 군을 지정을 하면 혁신의료기기 지정 평가를 통해서 식약처에서 지정 공고를 한다라고 보면, 통합심사는 예, 저희도 지정을 하고 저희도 참여를 하고 있고 심평원, 보의연, 식약처가 각각의 이제 평가 항목들을 평가하셔서 이제 결과를 취합을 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정을 결정을 한다. 하지만 최종 결과는 식약처에서 그 공고한다라는 것들이 좀 뭐 결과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똑같지만 중간 프로세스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이 신청해야 되는 자료의 양은 좀 상당히 적지 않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입장에서는 좀 상대적으로 준비하셔야 하는 기간을 좀 가지셔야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약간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 부분은 뭐 향후에 뭐 뒷부분에 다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혁신의료기 아까 변경 사항들에 말씀드렸는데 이제 과거에 기존 기술로 판단되었던 그런 제품들은 이제 뭐 자기는 혁신의료기술로 지정받, 일부 제품은 이제 신의료기술 평가 대상으로 분류돼서 평가 유예나 이제 혁신의료기술로 활용되는 경우가 있었지만, 대부분의 혁신의료기기로 지정된 인공지능이나 뭐 디지털 의료기기들은 이제 기존 기술로 분류되었기 때문에 이제 혁신의료기술 뭐를 받고 싶었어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가이드라인, 그런 고시 개정들이 있었었고요. 그 심평원에서도 디지털 의료 전문평가위원회를 신설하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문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를 좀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자료를 보더라도 뭐 진흥원이 보는 관점, 심평원이 보는 관점, 네카가 보는 관점, 그리고 식약처가 보는 관점이 다 다르거든요. 기관들의 대한 관점들에 대해서 평가 항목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우리가 어떻게 이 제품을 잘 포장하는 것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우리 제품 좋다고 말하지 않는 기업들은 없는데, 그럼 우리 제품이 어떻게 좋냐라고 설명하는 기업들은 많이 없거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설명할지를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인허가 담당자 혼자서 이 부분을 감당하셔야 되는 부분이 아니라 기업 전체가 이 제품을, 우리 제품을 어떻게 뭐 임상적 가치를 포장할 것인지, 시장 가치를 포장할 것인지, 아니면 뭐 의료기기 기술적 가치들을 포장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잘 포장이라고 제가 표현했지만 잘 설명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고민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이런 상담들을 하다 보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시긴 하세요. 하지만 우리 제품들에 대한 어떻게 이 시장에서 어떻게 바라볼지에 대한 제가 느끼기에는 고민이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한편으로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기업에서도 우리 제품을 시장에서 어떻게 바라볼지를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고민도 충분히 하셔야 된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통합심사를 통해서 저희가 원하고 뭐 바라고자 하는 그런 방법들은 뭐냐면, 이제 뭐 이런 디지털 뭐 인공지능 의료기기나 디지털 혁신 의료기기 등이 뭐 최소한의 기간 등을 통해서 바로 의료 현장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밑에 있는 것처럼 진짜 기존의 단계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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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치는 그런, 물론 지금은 390일이 아니지만 저희가 제도를 런칭하실 당시에는 뭐 390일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390일에서 이제 80일로 굉장히 많은 짧아진 그런 기간들로 이제 언급되어 있는데, 이 80일은 저희가 허가를 동시에 신청하면 이제 허가 기간이 약 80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표현을 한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런 프로세스들이 단계별 단계별 단계별로 이루어지는데, 이런 부분들을 통합심사를 통해서 과거에 이제 뭐 혁신의료기술을 받을 수 없었던 그런 제품들조차도 이제 통합심사를 통해서 이제 뭐 비급여 또는 선별급여로 이제 의료 현장에 지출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가 하나의 프로세스가 생겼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뭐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진단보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는데 기존 기술이라고 분류되었고, 그래서 하지만 우리가 통합 뭐 혁신의료기술 뭐 등으로 지정받아서 의료 현장에서 평가를 의료 현장에 사용되고 싶다면 통합심사를 통과하는 방법밖에는 통합심사를 통해서 의료 현장에 진출을 하셔야만 이제 그 비용을 청구하시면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고, 그렇지 않다면 이제 기존의 기술로 이제 청구를 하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기존 기술로 하는 만큼 이제 우리의 가치들을 이제 병원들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뭐 하나의 프로세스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랑 일반심사랑 비교를 해보면, 간단하게 비교해보면, 통합심사는 이제 일반심사는 뭐 간단히 설명드린다면 이제 혁신의료기기군에 포함되는 모든 의료기기 등은 이제 혁신의료기기로 지정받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통합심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모든 제품을 현재로서는 지정의 그 대상으로 하고 있지는 못하고, 이제 적용 대상 보시면 인공지능 첨단 기술군 중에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술, 디지털 웨어러블 기술을 활용한 이제 비침습 의료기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평가하는 주체나 평가 방식에도 차이가 있지만 그 적용 대상에 큰 차이가 있고, 그리고 지정 혜택에도 일반 심사는 인허가적인 혜택이 있는 반면에 통합심사 같은 경우는 인허가 혜택보다는 혁신의료기술과 연계해서 의료 현장에 빨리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경사항 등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자고 한다면, 그 통합심사를 시작하면서 과거의 혁신적 의료기술의 요양급여 평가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대부분의 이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혁신 의료기기들이 카테고리 BC에 해당했기 때문에 기존 기술로 대부분 분류되었었는데, 통합심사를 통해서 이제 카테고리 BX, CX가 만들어지면서 이 부분들을 이제 통합심사를 통해서 혁신의료기술 연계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열렸다, 한 방식이 열렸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그동안 혁신의료기술로 지정된 경우에는 연구 목적으로만 이제 우선 진행을 하시고 이후에 진료 목적으로 변행하셔야 했었었는데, 이제 뭐 통합신 비침습적 의료기기에 대해서는 이제 기업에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좀 변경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과거에는 임상 연구를 우선하고 진료를 하셔야 하는데 이제 진료 목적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를 통해서 이제 뭐 불만 사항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급여 목록에 등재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생겼다라는 것도 하나의 뭐 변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급여 비급여 목록과 디지털 치료기기 급여 목록 등이 이제 고시가 되어 있고, 이 부분에 대한 임시등재에 대해서 심평원에서 가이드라인을 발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예를 들어서 혁신의료기기가 지정되었다고 끝이 아니라 혁신의료기술을 실시하는 데에도 이제 많은 노력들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아까 네카에서 말씀하셨던 혁신의료기술 실시 지침이라든지 혁신의료기술 건강보험 등재 임시등재 운영 지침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지침들에 대한 힘드신 건 당연히 알지만 기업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열심히 하시고자 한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을 인허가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이후 실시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필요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혁신의료기기 지정 현황들을 보시면 우선은 16개, 아까 제가 표현 잘못했으면 16개 정도 제품이 지정되어 있는데, 뭐 처음 2020년도에 처음으로 지정된 뭐 JLK, 에임메드, 웰트와 이런 제품들은 현재 의료기관에서 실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실시하는 절차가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기업도 있고 아닌 기업도 있을 텐데, 현재로서는 이제 다양한 의료기관에서 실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실시기관 정보에 대해서도 네카 보위원회 신의료기술 평가 사업본부 홈페이지 가시면 혁신의료기술 운영 현황 이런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시면 우리 뭐 어느 정도 제품들이 어느 의료기관에 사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정보들도 굉장히 아셔야 하는 정보들이 오늘 굉장히 많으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돌아가셔서 새로운 정보들을 정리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최근 지정된 뭐 이런 제품들도 있고, 마지막으로 지정된 최근에 아주 아주 마지막에 지정된 제품은 뷰노의 제품이고, 이 부분은 이제 혁신의료기기 1호로 지정된 제품이기도 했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최초에 지정된 게 현재로서는 가장 최근에 지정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혁신의료기기로 지정되었더라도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에 의해서 이 부분을 기업에서 선택 취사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다양한 상담들을 이제 기업 상담들을 진행하면 우리가 어떤 프로세스를 진행하는 게 좋을지 저희한테 의견을 여쭙는 부분들이 있는데, 뭐 기업의 그 제품들에 대한 이해는 뭐 저희 담당자들보다 실질적으로 기업에서 해당 제품들에 대한 이해는 충분히 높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기업에서 저희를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공부가 우선은 선행되어야 한다라는 게 제가 많은 상담을 통해서 내린 결론이고요. 이제 기업에서 한편으로는 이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제도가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어려워하시는 부분도 있는데, 우리가 어디에 역량을 쏟을지에 대한 이제 고민도 분명히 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모든 제도를 우리가 다 활용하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담당자들조차도 따라가기 힘든 부분도 있고, 이제 뭐 대표님이나 담당자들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거든요. 우리의 역량을 어디에 집중할지, 우리의 목표가 어떻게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시고, 뭐 예를 들어서 통합심사를 선택하실지 일반 심사를 선택하실지, 이게 건강보험 그 인허가가 끝이 아니라 건강보험의 등재를 우리가 새롭게 할 건지, 이런 비즈니스 모델들에 대한 충분히 고민이 되셔야 이후 사업 모델, 사업을 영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인허가 이후 전략에 대해서도 인허가에 분명히 어려움이 있는 것 저도 알지만 건강보험에 등재되어야 실질적으로 기업의 매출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후 절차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뭐 저도 발표를 좀 짧게 끝냈는데 우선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이렇게 뉴스레터 좀 홍보 <laughs> 잘 가볍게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종합지원센터에서 그 주간 뉴스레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뭐 진흥원에서 하고 있는 지원 사업이라든지 각종 뭐 정부기관 그리고 이제 기관들에 대한 의견들을 정보들을 이제 매주 금요일 날 저녁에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구독하셔가지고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연초에 지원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원 사업 등에 대해서 이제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 뉴스레터를 조금 제가 불편하실 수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추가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통합심사와 관련된 뭐 질문이나 이 질의사항 등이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 진흥원 뭐 의료기산업 종합지원센터 혹은 종합정보 시스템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전주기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혁신의료기 담당자들께서 관련 상담을 이제 디테일하게 진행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측면을 좀 참고하시면 이후 돌아가셔서 좀 상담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